공경의 가치라는 제목으로 오늘 마태복음 15장에 있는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죠. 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이후에 우리가 세족식이 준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말씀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이 공경의 가치는 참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항상 강조되어 오는 그런 가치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우리가 부모님을 잘 공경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 예를 들어 학교를 우리가 보면 학교의 교권이 많이 무너졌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학생들을 어떻게 바르게 선도하고자 하여도 이제 여러 가지 학생 인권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 때문에 지금의 이제 높아져 있는 이런 인권 의식 때문에 이 학생들을 좀 바르게 인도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또 때로는 과거처럼 그렇게 체벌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더라도 조금 훈육하고 다스리고 이렇게 바른 길로 인도해야 되는 그런 목적이 있는데 아예 그냥 손을 놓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이 선생님에 대한 그런 공경, 선생님을 우러러보는 그런 마음이 전통적으로 우리나라는 굉장히 강했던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권위가 자연스럽게 세워지거든요. 부모님의 권위도 마찬가지죠. 자연스럽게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것이 우리의 그런 전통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산업화를 거치고 이런 의식이 인권의식이 성장하면서 이제 아이들에 대한 그런 뭐죠? 이런 피해가 없도록 이런 것들을 법적으로 이렇게 강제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의 권위에 대한 그런 법적인 것은 한 번도 지정이 된 적이 없어요. 전통적으로 자연스럽게 그런 권위가 인정되다 보니까, 그리고 그 권위로 또는 학생들에게 하지 못할 일들을 또 이루어지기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서야 조금씩 조금씩 그것을 법적으로 제정하는 가운데 있어서 선생님들은 법적인 어떤 그런 조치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냥 손 놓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런데 부모 공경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것은 법으로 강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라고 공경하지 못하면 벌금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이건 우리가 가슴에 담고 우리가 이 가치를 온전히 하나님 은혜 아래서 이루어가야 되는 우리 나라적으로 국가적으로 우리가 이 가치를 계속해서 보존해야 되는 그런 사명과 의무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음.
참 그래서 부모 공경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문제가 있는데, 오늘 어느 시대든지 우리 부모 공경의 가치는 강조되어 왔습니다.
아멘. 음.
PPT 한 장 넘겨주시면 우리 아래에 있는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처럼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하는 말씀 잘 아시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 사실 부모 공경이라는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의 그 가치가 사랑에 있죠. 자녀를 돌보시고 헌신하시고 양육해 주신 그 부모님의 사랑에 우리가 보답하는 것이 사실 공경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공경은 부모님의 사랑에 대한 보답의 차원으로 이루어지는 사랑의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공경이라는 것은 또 다시 말해서 사랑의 형식이 되어줄 수 있다는 거죠. 공경이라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부모님을 섬기는 거예요. 때로는 겸손하게, 때로는 선물도 해드리고, 이 형식이 일종의 형식이 되어줄 수 있다는 거죠. 이 마가복음 7장 11절에서 12절 말씀에 보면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15장에 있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인데 여기서는 한 가지 단어 고르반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우리가 참 언제든지 이 부모를 공경하는 그것을 우리가 이것을 공경이라는 어떤 틀과 형식을 만들다 보면 우리는 언제든지 이 형식에 자꾸 빠지게 되는 그런 약점이 있어요. 언제든지 부모 공경을 이 형식으로 대체하고자 하는 그런 습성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죠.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오늘 말씀 보니까 부모님 성경에는 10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이 명령이 아주 엄하게 이렇게 분명하게 기록되어져 있죠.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해야 될 의무가 이 유대인들에게도 저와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의무가 있는데, 그렇죠. 우리가 하다 보면 여의치 않게 또는 본의 아니게 공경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형식들이 유혹을 받죠. 제가 자세하게 설명은 드리지 않지만 잘 아시죠? 고르반이라는 것은 일종의 맹세예요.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이 고르반 맹세를 통해서 죄를 부모님께 부모님 공경을 하지 못했던 그 죄를 면책받는 일종의 면책 같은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맹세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맹세한 것은 안 지켜도 되는데 성전을 향하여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하는 그 맹세가 바로 그 중에 하나가 고르반 맹세이죠. 이렇게 참 언제든지 부모님을 공경하고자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이것이 형식이 함께 하다 보니까 형식으로 대체해버리는 그런 일들이 과거에도 그리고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부모님을 살아생전에 잘 섬기고 모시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이후에 돌아가신 이후에 제사장을 그냥 좀 심한 말로 상다리 부러지게 이렇게 차려놓고 하는 모습들이 우리가 과거에 있었잖아요. 형식으로 흘러버리는 안타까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모 공경이라는 가치가 형식으로 흐르지 않기를 원하시고 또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항상 역사는 반복되는 것 같아요. 종교개혁 시절에도 마찬가지잖아요. 면죄부가 판매되어졌죠. 면죄부가 판매되다 보니까 자세한 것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는 것처럼 면죄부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의 마음에 부모 공경에 대한 그러한 마음이 있죠. 우리 부모님이 어떻게 되셨을지 모르니까 이 면죄부를 구매해서 면죄부를 사서 돈으로 사서 우리 부모님을 천국으로 모셔야겠다 하는 그런 열망을 가지고. 그래서 그 당시 어떤 일이 있었어요? 헌금에 동전을 넣으면 헌금 그 통에다가 동전을 넣으면 그 동전이 쨍그랑 소리 나면서 떨어질 때, 그래서 이 소리가 아주 크고 우렁차게 나려면 더 많은 그런 이제 헌금을 드리는 것이 유익할 수 있도록 그런 그 소리가 날 때에 우리 부모님이 천국으로 옮겨졌다. 이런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든지 부모를 공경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이러한 형식주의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 절에 해당되는 15장 8절에서 9절 말씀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모 공경도 그러한데 하나님을 섬기는 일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마음에 있어서도 항상 우리는 언제든지 율법주의 또는 형식주의 또는 습관적으로 이렇게 흐를 수 있는 그런 약점을 늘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부모 공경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동시에 또 우리가 하나님을 또 섬기는 그 것까지 우리가 확대해서 한번 함께 생각해 보시면 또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항상 하나님께 말로만 또는 형식으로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3장 4절에는 주님 안식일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예수님은요, 안식일 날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시고요. 그 자리에서 보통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일을 절대 하면 안 돼요. 이것이 율법이고 이것이 전통이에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지금도 이스라엘의 전통주의 사람들은 이 토요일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엘리베이터 버튼도 누를 수 없어서 안식일에는 엘리베이터가 1층부터 6층이면 다 매 층마다 매번 오르락 내리락 할 때마다 다 쓴다는 거예요. 버튼을 안 눌러도 탈 수 있게. 참 여러 가지로 불편하게 살고 있는데 안식일에 대한 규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주님은요 안식일에 말씀을 전하시다가 병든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 그 병을 고쳐주셨어요. 일을 하셨죠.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말이냐? 이 안식일 규정이 오히려 선을 행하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의 이 습관적인 신앙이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것을 오히려 방해하게 되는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본문 말씀에도 그렇잖아요. 고르반, 이 맹세를 통해서 부모님께 충분히 공경할 수 있는 사람도 오히려 공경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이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있어서 이게 습관화되는 것, 율법주의 빠지는 것, 이런 것은 우리가 굉장히 경계해야 될 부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부모님 공경도 마찬가지. 그냥 카네이션 하나 달아드리면 옛날에는 그것이 정말 훈장이었는데 지금은 그거 하나로 그냥 <laughs> 이걸로 때울라 그래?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참 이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그러면요, 하나님은요 성경을 통해서 이 부모 공경을 굉장히 강조하시거든요. 십계명에도 우리 이웃과 이웃 간의 계명에 해당하는, 이웃사랑의 계명에 해당하는 그 계명의 첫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했지 않습니까? 우리 에베소서 6장 2절 말씀에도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네요.
아멘.
이웃사랑에 있어서 가장 먼저, 가장 가까운 이웃은 먼저 부모님이라는 얘기죠. 레위기 19장 2절에서 3절 말씀에도 보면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배하러 오기 전에 먼저 부모님께 문안하고 인사드리고 오셨나요? 그러지 못하죠. 저도 그렇게 못합니다. 그럼 물론 저는 이제 부모님을 늘 배우니까 그럴 수 있는데, 여러분들 주님이 원하시는 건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형식으로 흐르지 않도록 늘 내 마음을 다스리라는 거죠. 먼저 부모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도 그런 말씀 있잖아요.
아멘.
예배 드리다가 헌금 드리다가 형제들과 싸운 것이 생각나거든 이것을 내려놓고 가서 화해하고 예배 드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도 부모님과의 맺힌 것이 있다면 풀어버리고 그리고 부모님께 용서를 구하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 놀라운 일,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절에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참 부모를 공경할 줄 아는 그런 자녀, 부모에게 순종할 줄 아는 그런 자녀로 우리가 양육해야 되는 거죠. 우리 요즘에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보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순종의 연습을 자꾸 해야 되는데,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연습을 자꾸 해야 되는데 불순종하는 연습을 자꾸 연습하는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만 해도 아직 어린데도 불구하고 싫다는 <laughs> 말을 밥 먹듯이.
안 합니다. 안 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마음에 순종하는 마음을 갖도록 길러야 된다. 양육해야 된다. 그렇죠. 이것이 결국에 나중에는 하나님 말씀에도 순종하고 하나님 뜻 가운데도 순종하고 이 사회 가운데서도 맡겨진 역할들을 잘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순종의 자녀를 우리는 양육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과거에는 어떻게 했어요? 순종시키기 위해서, 순종을 넘어 복종시키기 위해서 쫙 이렇게 매를 대고 손을 댈 수밖에 없었잖아요. 말 안 들으면 그냥 매가 최고잖아요. 근데 주님 말씀하신 거 어떻게 순종해라? 어떻게 순종해라? 잠언서 1장 7절에서 9절 말씀 보면 여기 이렇게 말씀해요. 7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렇죠? 지식의 근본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우리가 모든 것 공부하고 학습하고 우리가 인간답게 살아가는 그런 모든 일에 있어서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거. 우리의 절대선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을 이끌어가시고 통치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원리와 법, 섭리를 깨닫는 것. 그것이 우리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되어지는데 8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그렇죠? 하나님 말씀 듣는 것만큼 자녀들에게 있어서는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이것은 다시 말해서 무엇이냐? 부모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겨야 되는 것처럼 부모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길 수 있는 자녀로 키워야 되는 거죠. 무조건 매를 댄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자녀로 양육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부모가, 그렇죠, 하나님의 주신 그런 권위를 회복해야 되는 거죠. 우리 안에 먼저 우리가 인생의 본이 되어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헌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렇게 함을 통해서 자녀들의 마음 문이 열려지고, 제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들은 웬만해서는 마음 문을 잘 안 여는 것 같아요. 누군가 정말 헌신하는 모습을 봐야만, 정말 나를 위하여 피를 흘리는 모습을 봐야만 마음이 열리는 것 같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웬만한 것 가지고는 마음이 동하지 않습니다. 사촌이 땅 사면 배가 아픈 민족이기 때문에 정말 내가 힘을 다하고 헌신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우리 자녀들도 마음이 열려지고 부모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긴다는 거죠. 그래서 참 이렇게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자녀들은요, 이 세상이 험한 세상, 정말 너무나 변화무쌍하고 해야 할 것들이 많고 이 세상 가운데 모든 것을 다 내가 경험하고 내가 다 실패를 겪어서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부분에서 더 안전하게 그리고 미래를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자녀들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됨 같이 부모님 말씀에도 우리 자녀들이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가정, 아름답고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요한일서 4장 20절에는 이렇게 했죠. 보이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데 어찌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 우리 많은 목사님들이 이 말씀을 더 적극적으로 해석해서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공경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맞습니다. 하나님은요, 왜 부모 공경을 그렇게 강조하시느냐? 부모 공경을 통해서 하나님 경외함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부모 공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형식으로 흐르지 않고 늘 부모님의 마음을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 뜻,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도 순종하며 하나님께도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6절 17절에 있는 말씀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거와 정말 맥이 통하는 말씀이죠. 우리가 행함으로 내 믿음을 보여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여러 가지 말로만이 아닌 행함으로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부모님을 공경함에 있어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부모님을 잘 섬기는 것일까? 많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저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기 원하는데, 먼저요, 우리 공경 받으시는 우리 부모님들은요, 영화의 면류관을 얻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경에 보면 잠언서 16장 31절 아래에 있는 말씀 보니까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요 그랬어요. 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영화의 면류관, 우리 부모님의 희끗희끗한 머리가 영화의 면류관이 되어지는 그 순간이 언제입니까? 바로 공경받는 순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공경을 통해서 또는 우리 부모님들은 그 공경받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영화의 면류관을 얻은 것 같은 그런 아름다운 복된 가정, 그런 가정이 되어져야 되는데, 그 영화의 면류관이란 무엇이냐? 잠언서 20장 29절에도 이렇게 말씀했어요. 젊은 자의 영화는 그 힘이요. 젊은 친구들에게는 힘이 있죠. 저도 이제 50이 돼서 이제 자녀들을 키우는데 너무 힘들어요. 맨날 아침마다 목마 타고 <laughs> 저녁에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에 얼마나 기어오르고 올라타는지 몰라. 이제 두 명이서 올라타가지고 아주 이제 힘들어요. 내가 10년만 젊었어도 20년만 젊었어도 그냥 힘으로 다 그냥 충분히 커버 가능할 텐데 이제는 힘듭니다. 그렇죠? 참 젊을 때는 힘이 있지만 이제 나이가 이제 지긋지긋하게 되고 머리에 흰머리가 생기고 그러면, 저도 지금 이제 염색을 해서 깨끗한데 흰머리가 엄청 <laughs> 많습니다. 흰머리가 생기고 그러면 그렇죠? 이것이 영화의 면류관이 되어야 된다. 이것은 무슨 얘기예요? 그렇죠? 그 세월의 가치, 인생의 경륜을 얘기하는 것이죠. 살아온 것만큼 그간에 얻었던 수많은 교훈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받은 은혜들, 이러한 것들이 영화의 면류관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욥기서 12장 12절에는 이것이 어르신들의, 우리 부모님의 지혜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생의 지혜를 들어드리는 것, 그 인생의 지혜를 경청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것. 요즘에는 옛날과 시대가 달라서 저도 이렇게 앉아있으면 우리 부모님들이 얼마나 하실 말씀이 많겠습니까? 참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는 50이 다 되는 자식이지만 아직도 애기 같고 그래서 어려서 그냥 이것도 그냥 잘해주고 싶고 이것도 좀 얘기해주고 싶고 저것도 얘기해주고, 제가 앉아있는데 불쑥 나타나셔가지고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 저건 저렇게 하는 게 좋겠어. 기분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런가? 네. 근데 잘 나중에 생각해보면 아, 그것이 옳아요. 옳아요. 그래서 맞습니다. 저도 그래서 할 수만 있는 대로 순간적인 그 감정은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야 되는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고 그 말씀을 경청함으로 우리 부모님들이 아, 내 아들이 내 말에 경청하는구나, 내 말을 가슴에 새기는구나 하는 것을 보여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영화의 면류관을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어떤 것보다 그 말에 경청. 그래서 설령 내 상황과 맞지 않고 내 의견과 맞지 않아도 그냥 들어드리는 거예요. 계속. 네, 맞습니다. 들어드리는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을 이야기하는 거 그냥 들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요, 나중에요, 다 뼈가 되고 살이 됩니다. 그렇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신명기 32장 7절에도 그렇죠. 묻고 들어라. 우리 부모님들의 인생의 그 모든 것들을 잘 들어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른 어떤 형식인 거죠. 부모님 맛있는 거 사드시라고 돈을 보내는 거, 그것도 좋은 일이지만 열심히 들어드리는 것, 안부를 묻고 또 어떠셨는지, 과거에 어떠셨는지 그걸 잘 들어드리는 것, 그것만큼 부모님을 공경하는 일이 어느 줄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것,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는 거 다 좋지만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 가슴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 가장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죠. 동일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2장 17절, 오늘 역대급으로 가장 빨리 끝내는 것 같은데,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어르신들은, 그렇죠, 참 살아온 인생을 이야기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고 또는 우리 젊은 성도님들을 교훈하고 하는 것들이 얼마나 복됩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기 위해서는요, 성령의 능력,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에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했어요. 자녀들에게도 부어주시고 젊은이들에게도 부어주시고 연세가 드신 어르신들에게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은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의 도움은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성령의 도움으로 말할 수 있다면, 성령의 도움으로 권면할 수 있다면 가장 완벽한 도움이 되겠죠. 저는요, 오늘 이 말씀에 너희가 꿈을 꾸리라 하는 그 표현보다 말세에 내 영으로 우리 어르신들에게도 부어주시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시고 성령을 구하셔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또 우리 교회 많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끼치시는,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를 끼치시는 그러한 부모님들 또 어르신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